달팽이미학입니다. 그런데요, 그 제가 달팽이 신이라고 많은 채널 알 것 같은데요. 채널 좀 바꿨습니다. 그 채널이 한편에서 끝나버렸습니다. 그냥 엄마가 바꾸라고 해서 바꾼 건데요. 그래도 달팽이 미학으로 한번 찾아왔는데요. 미학이 무슨 뜻이냐면요. 아름다움이 학은, 그러니까 뜻은, 그러니까 달팽이를 아름다운 뜻으로 보살피다는 뜻 같은데요. 엄마가 알려줬어요. 아니면 저는 잘 모르겠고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는데요. 이제 오늘은 달팽이 꿀팁, 잘못된 사, 이거 사육정보 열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사육정보인데요. 그 뭐였죠? 제가 이 달팽이를 양평, 양평 달팽이 농장에서 분양했어요. 어, 이거 많이, 양평 달팽이 농장 많이 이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습하지 않게 합니다. 물을 뿌리면 습하죠? 근데 원래 너무 건조하지 않게 해야 돼요. 한 네, 세, 네, 세 번 뿌리는데 건조한, 습하지 않게 하라 했어요. 저는 이게 노란데, 하, 이게 잘못된 사육 정보 같고요. 두 번째는요, 그 달팽이를 그 뭐였죠? 그 이상한 걸 먹이시면 안 돼요. 뭐 소금 이런 거 먹이면 안 된대요. 그 달팽이란 달팽이 책에 보면은 소금, 비스킷 이런 거 먹으면 안 됩니다. 이런 책도 잘못된 거죠. 그리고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어 그리고 이, 이 이제 나중에 다른 것도 알려드릴 건데요. 이거, 일단 이것부터 말하겠습니다. 자, 달팽이는요, 지금 나무 먹으려고 하죠? 이렇게 먹이면 안 됩니다. 제가 이거 연구해봤는데요. 나무 같은 걸 먹으면은 그 나무에 안 좋은 물질이 많아서 먹으면 아마도 장이 막힌다고 했어요. 댓글에도 알려주신 분이 있어요. 감사하다고 댓글 올렸거든요. 장이 막히니 이런 거 절대 안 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달팽이 화상이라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달팽이는 화상이 있는데요. 만지면 화상을 입어서 손을 한 체온을 내려줘야 합니다. 우리 손은 삼십육 도이기 때문에 달팽이는 더 낫습니다. 그러니, 그렇기 때문에 소-, 차가운 물로 딱 한 번만 해주면 좋은데요. 아니면 달팽이가 화상을 입어서 괴롭, 괴롭다면서 패각이 노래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자, 달팽이 패각 관리. 그러니까 달팽이 만질 때 여기 만지는 분들이 많아요. 끝을 받쳐봐야 돼요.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이렇게 하고 들어가게 합니다. 손가락을 착 해서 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끝, 끝에 잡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고요. 자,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달팽이 전용 사료 구입해라.
거의 달팽이는 육식류인데요. 이 달팽이는 육식류입니다. 거의 곤충 같은 걸 잡아먹고 살죠. 그런데 살아있는 것만 먹어서요. 그런데 과채류 이런 걸, 종이 같은 걸, 나무도 이런 거 먹으면 안 됩니다. 자, 먹어도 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고추, 고추나 향이 강하고 매운 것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또 소금, 소금 먹으면 바로 죽고요. 과자 같은 건 절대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혹시 설탕이 들어간 음식은 절대 주는 게 안, 안 좋고요. 비타민씨, 비타민 비 이렇게 비타민 풍부한 걸 많이 주시면 달팽이들이, 달팽이 이거 체력 건강에 좋고요. 달팽이는 무기력하게 힘들지 않게 해야 돼요. 달팽이는 거의 무기력한 상태인데요. 거의 달팽이는 패각이 어린 놈들 삼 개월 정도 된 놈들은 패각이 끝은 강하지만 화장실 바닥이나 이렇게 아래로 떨어지면 패각이 깨지거든요. 한 발은 깨져서 지금, 지금 칼슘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잡아먹히지 않게 따로 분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달팽이 패각 관리, 아니 먹이 관리라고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달팽이 패각이 다른 패각을 먹기도 합니다. 패각이 패각을 먹는 거죠. 오, 불쌍합니다. 그래서 손상을 많이 입기도 하는데요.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래서 달팽이 키우실 때 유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달팽이, 그러니까 그 달팽이 키울 때요. 달팽이 키울 때 달팽이는 시력이 안 좋다 했습니다. 하지만 달팽이 눈에 이렇게 확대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달팽이 눈 시력이 나빠지거든요. 달팽이 눈도 화상을 입기 때문에 달팽이 눈에 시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눈이 너무 아프다 하는데 거의 안 죽습니다. 달팽이는요. 생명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이죠. 진짜? 진짜 이거 키우고 싶죠. 그러니까 어머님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곧, 어, 뭐였죠? 달팽이를 이제 곧 분양시킬 건데요. 이제 삼 개월 됐으니까 한 사, 오 개월 정도 돼야 합니다. 자, 분양, 분양을 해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자, 분양, 댓글에다 분양해주세요 하면은 분양해드리겠습니다. 밑에 송당리 마을이라고 이렇게 달아놨으니까 보세요. 제가 송당에 처음 크리에이터가 된 것 같군요. 어, 저는 아마도 송당에 삽니다. 다음에는 달, 달팽이, 달팽이 먹방쇼, 달팽이 자료, 달팽이 키우는 방법 이렇게까지 편집할 거고요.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달팽이 미학이었습니다.